네, 안녕하십니까. 아메리츠 파이낸셜의 브라이언 리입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미국 내에서도 많은 사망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생명보험과 관련된 많은 질문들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생명보험의 보상 범위 또는 신규 가입 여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는데요. 이 시기에도 정상적으로 생명보험 가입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네, 지난 실질적으로 2월 달부터 발생된 미국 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과 관련해서 미국의 생명보험사들이 다양한 가이드라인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 생명보험사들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신규 가입에 대한 많은 제약을 두고도 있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생명보험 가입을 받고 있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 3년 이내에 여러분들이 생명보험을 신규로 가입하셨다라고 하시면 새로운 메디컬 검사 없이도 쉽게 생명보험에 가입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가입한 지 얼마 안 돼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제 양성 반응이 나와서 돌아가셨다. 이 같은 경우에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가입일로부터 24개월, 2년 이내에 사망이 발생한 경우에는 보험사는 특별한 special investigation을 하게 되는데 특별히 여러분들이 apply 하실 당시에 어플리케이션에 기재한 모든 내용들이 사실관계가 맞는지부터 확인하게 되고요. 특별히 요즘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는 보험사들이 여러분들의 해외여행 경력이라든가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는 소지가 있었던 그러한 내용들에 대한 질문이 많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 내용들에 혹시라도 거짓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생명보험금을 지급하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플리케이션에 기재된 내용이 전혀 거짓이 없었다라고 하면 정상적으로 생명보험을 보상받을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최근에 한국을 다녀왔어요. 그런 경우에도 제한이 없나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부 생명보험 회사들은 여러분들의 최근 여행 경력, 즉 해외의 어떤 지역을 방문했는지 등에 대한 질문들을 구체적으로 하게 됩니다. 일부 생명보험사들 같은 경우는 한국이나 아시아, 유럽 일부 지역을 방문하신 지 14일이 경과됐는지 안 됐는지 여부를 질문하기도 하게 되는데요. 그때에 14일 이후 보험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만약에 14일이 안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까지는 홀딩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 랭캐스터 지역에서 17살 된 한인 고등학생이 코로나로 숨진 일이 있잖아요. 예, 그때 병원에서 긴급 치료를 거부당해서, 근데 그 이유는 보험이 없어서였어요. 근데 의료보험은 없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만약에 생명보험이 있다면 코로나에 걸려서 숨졌다. 근데 생명보험이 있다. 이렇게 되면은 보장을 받을 수 있나요?
사망과 관련돼서 생명보험에 가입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여부와 상관없이 생명보험을 보장받았을 것입니다. 단 이 경우에는 일반적인 조건과 마찬가지로 생명보험을 가입 당시에 허위 사실을 기재하지 않았어야 됐고요. 그리고 특별히 사고사에 대한 보상 조건, 즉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은 사고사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 생명보험 이외에 사고사에 대한 보장 옵션이 있었다고 하면 그 부분 아마 제외됐을 것입니다.
가족 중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하신 분이 계실 경우에 이 생명보험은 가입해 있다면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이고 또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이 경우 사망하신 분이 생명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셨다라고 하시면 집에 가지고 계시는 생명보험 폴리시를 찾아보시고 해당되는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해당 보험사에 연락을 하셔서 클레임 절차를 밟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에이전트가 계시다라고 하면 에이전트 분께 연락하셔서 생명보험의 인포메이션을 드리고 수혜자가 누구신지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짧게는 2주 또는 길게는 30일 정도 이내에 모든 클레임 절차가 완료되면 보상금을 받게 되겠습니다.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에 생명보험 프리미엄을 못 낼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네, 생명보험과 관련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상관없이 프리미엄을 못 내는 경우를 대비해서 일반적으로 grace period라고 하는 유예 기간을 둡니다. 30일 동안 만약에 프리미엄을 못 냈을 경우에는 그 다음 30일 동안 다시 밀린 금액을 다시 낼 수 있는 그리고 보험에는 문제가 없도록 하는 조치인데요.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캘리포니아 보험국에서는 이 grace period 유예 기간을 최장 60일로 연장했고요. 그리고 그 뒤에 30일 동안 밀린 보험료를 다시 낼 수 있는 기간을 총 90일까지 연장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최근에 생명보험을 캔슬하시겠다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 또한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생명보험이 저축성인지 아니면 기간성인지 이 안에 cash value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먼저 살펴보시고요. 많은 경우에는 생명보험을 캔슬하지 않으시더라도 보험료를 일정 기간 내지 않더라도 생명보험이 캔슬되거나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생명보험 상품에 따라서 그 조건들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에이전트와 상의하시고 필요하다라고 하면 생명보험의 프리미엄을 내지 않고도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요. 또한 필요하시면 론을 받아서 또 emergency로 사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에이전트분과 꼭 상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유예 기간에 만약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했다면 이 경우에도 이 생명보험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grace period 유예 기간이라 함은 그 기간 내에 생명보험 프리미엄을 못 내더라도 만약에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 사망이 발생했다라고 하더라도 생명보험회사는 생명보험 보상금을 지급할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grace period 60일과 그 이후에 30일 reinstatement 기간이 지난 이후에 프리미엄을 내지 않았다라고 하면 생명보험사는 생명보험 사망금을 지급할 의무를 갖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grace period 기간과 reinstatement 기간 이내에 그동안 내지 않은 프리미엄을 반드시 다시 내서 생명보험이 문제없이 액티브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만 만약에 중간에 사망이 발생하더라도 보상을 정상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캘리포니아주의 보험료 환불 명령이 있었습니다. 이 생명보험에도 이게 해당되는 사항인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조치에는 생명보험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난 4월 13일 캘리포니아 보험국은 긴급 행정명령을 발동했는데요. 지난 3월부터 시작된 Stay at Home 명령에 따라서 자동차 운행량이 줄었고요. 사람들이 일터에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활동량이 줄었습니다. 따라서 보험국에서는 보험의 리스크 팩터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뿐만 아니라 각종 liability 보험에 대한 프리미엄을 일시적으로 환불하거나 또는 일부 discount를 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그 조치는 앞으로 5월 달에도 연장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만 생명보험의 프리미엄 경우에는 이번 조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생명보험과 관련된 다양한 조치들은 이런 비상시국을 함께 타개해 나가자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캔슬하시거나 보험료를 홀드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상품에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여러분 에이전트분들과 반드시 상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